요즘 며느리들 다 이렇게 살아요. 그 말을 들었을 때 뭐라고 받아쳐야 하나 잠깐 생각했는데 괜히 말 섞어봐야 달라질 게 없을 것 같아서 그냥 밥을 마저 먹고 숟가락을 내려놨습니다. 며느리는 웃고 있었고 아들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고 저만 괜히 사람 많은 자리에서 말을 잘못 꺼낸 사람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날은 집에 돌아와서도 밥을 다시 차려 먹지 않고 옷도 그대로 둔 채 소파에 앉아 그 말만 계속 떠올렸습니다. 그날도 별일 있을 거라 생각 안 하고 반찬 몇 가지 챙겨서 집을 나섰습니다. 아들네 집이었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쯤 갔습니다. 손주들 얼굴도 보고 밥도 같이 먹고요. 며느리가 문을 열어줬습니다. 어머니 오셨어요. 응, 반찬 좀 가져왔어. 아이고, 그냥 오시지 뭘 이렇게. 며느리가 반찬을 받아서 냉장고에 넣었습니다. 저는 늘 앉던 자리에 앉았습니다. 식탁 끝자리였습니다. 아들이 퇴근하고 들어왔습니다. 엄마 왔어? 응. 오늘 일찍 오셨네. 응, 오늘은 좀 일찍 왔어. 밥을 먹기 시작했습니다. 며느리가 차린 밥상이었습니다. 국이랑 반찬 몇 가지 있었습니다. 제가 가져온 반찬도 하나 나와 있었습니다. 어머니가 해오신 나물 맛있어요. 며느리가 말했습니다. 그래? 다행이다. 밥을 먹으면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손주들 학교 이야기, 아들 회사 이야기. 그때까진 분위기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밥을 다 먹고 설거지를 하려고 일어났습니다. 며느리가 말했습니다. 어머니, 설거지는 제가 할게요. 괜찮아, 내가 할게. 아니에요, 편히 쉬세요. 며느리가 먼저 일어나서 그릇을 들고 부엌으로 갔습니다. 저는 다시 앉았습니다. 손주가 와서 안겼습니다. 할머니. 그래, 우리 손주. 손주를 안고 있는데 며느리가 부엌에서 말했습니다. 어머니, 이 그릇 어떻게 씻으셨어요? 응? 그냥 씻었는데 기름기가 안 빠진 것 같아요. 다시 씻어야겠어요. 며느리가 그릇을 다시 씻었습니다. 물소리가 들렸습니다. 저는 손주를 안고 가만히 있었습니다. 며느리가 설거지를 끝내고 나왔습니다. 요즘은 이렇게 세제를 먼저 바르고 씻어야 기름기가 잘 빠진대요. 그래? 나는 몰랐네. 제가 다음에 알려드릴게요. 며느리가 웃으면서 말했습니다. 저는 고개만 끄덕였습니다. 거실로 갔습니다. 소파에 앉아 있었습니다. 며느리가 차를 가져다 줬습니다. 어머니, 차 드세요. 고마워. 차를 마시면서 티비를 봤습니다. 며느리가 옆에 앉았습니다. 어머니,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응, 그냥 그렇지 뭐. 혼자 사시는데 불편하진 않으세요? 괜찮아. 며느리가 말했습니다. 어머니, 저희가 요양 도우미 알아볼까요? 요즘은 다들 그렇게 하시던데. 아니야, 괜찮아. 그래도 나이 드시면 누가 옆에 있는 게 안전하잖아요. 나 아직 괜찮아. 며느리가 잠시 말이 없다가 또 말했습니다. 요즘 어르신들 다 그렇게 하세요. 혼자 사시는 것보다 훨씬 안전하고요. 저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차를 마셨습니다. 며느리가 또 말했습니다. 어머니, 집도 좀 큰 데로 옮기시는 게 어때요? 지금 사시는 데는 계단도 많고 거기가 익숙해서. 그래도 나중에 힘드시면 어쩌려고요. 그때 가서 생각하지 뭐. 며느리가 웃었습니다. 어머니는 항상 그러시네요. 미리 준비하셔야 하는데. 저는 그냥 티비를 봤습니다. 며느리가 일어나서 부엌으로 갔습니다. 과일을 깎아서 가져왔습니다. 어머니, 과일 드세요. 고마워. 과일을 먹으면서 생각했습니다. 며느리가 나한테 관심이 많구나. 고마운 일이지. 그런데 왠지 모르게 편하지가 않았습니다. 며느리의 말투가 공손했지만 뭔가 선을 넘는 느낌이었습니다. 시간이 좀 지나고 일어났습니다. 나 이제 갈게. 벌써요? 좀 더 계시다 가세요. 아니야, 집에 가야지. 그럼 제가 차로 바래다 드릴게요. 괜찮아, 버스 타고 갈게. 며느리가 현관까지 따라 나왔습니다. 어머니, 조심히 들어가세요. 그래. 다음에 또 오세요. 그래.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생각했습니다. 며느리가 나한테 잘해주는 건데 왜 이렇게 불편할까? 집에 도착해서 소파에 앉았습니다. 며느리가 한 말들이 계속 생각났습니다. 요양 도우미, 집 옮기기, 요즘 어르신들 다 그렇게 하신다는 말. 그 말들이 자꾸 머릿속에 맴돌았습니다. 며칠이 지나고 아들한테서 전화가 왔습니다. 엄마, 이번 주말에 올 거지? 응, 갈게. 엄마, 그날 좀 일찍 와. 며느리가 할 말이 있대. 무슨 말? 그냥 오면 알게 될 거야. 전화를 끊고 생각했습니다. 무슨 말이 있다는 걸까? 주말이 됐습니다. 아들네 집에 갔습니다. 며느리가 문을 열어줬습니다. 어머니 오셨어요. 들어오세요. 들어가서 앉았습니다. 며느리가 차를 가져다 줬습니다. 어머니, 오늘 할 말이 있어서요.
응, 뭔데? 며느리가 잠시 말을 고르는 것 같았습니다. 어머니, 저희가 요양 도우미 알아봤어요. 내가 필요 없다고 했잖아. 그래도 어머니 혼자 사시는데 누가 옆에 있으면 좋잖아요. 아들도 옆에서 말했습니다. 엄마, 우리가 매일 못 가잖아. 도움이 있으면 엄마도 편하고. 나 혼자 사는 거 괜찮아. 며느리가 말했습니다. 어머니, 요즘 며느리들 다 이렇게 해요. 시어머니 혼자 두는 게 오히려 불효라고 하더라고요. 그 말을 듣고 뭔가 걸렸습니다. 요즘 며느리들 다 이렇게 한다고요? 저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며느리가 계속 말했습니다. 어머니, 저희도 어머니 걱정돼서 그래요. 혼자 넘어지시기라도 하면 어쩌려고요. 나 아직 멀쩡해. 그래도 미리 준비하시는 게 좋잖아요. 며느리가 서류 같은 걸 꺼냈습니다. 이게 도우미 소개 서류예요. 한번 보세요. 서류를 밀어줬습니다. 저는 서류를 보지 않았습니다. 나는 필요 없어. 어머니, 그래도 한번 보세요. 필요 없다고 했잖아. 며느리 표정이 조금 굳어졌습니다. 어머니, 저희가 어머니 생각해서 하는 건데 왜 이러세요? 나는 괜찮다고. 며느리가 한숨을 쉬었습니다. 요즘 며느리들 다 이렇게 살아요. 어머니만 이렇게 고집 부리시면 저희가 힘들어요. 그 말이 끝나자마자 식탁이 잠깐 조용해졌습니다. 아들도 말이 없었습니다. 저도 말이 없었습니다. 며느리가 말했습니다. 어머니, 제 말 이해하시죠? 저는 고개를 끄덕이지 않았습니다. 그냥 가만히 있었습니다. 며느리가 또 말했습니다. 저희도 어머니 모시고 싶은데 현실적으로 힘들잖아요. 저도 일하고 애들도 봐야 하고. 그래. 그러니까 도움이라도 있으면 저희도 마음 편하고 어머니도 편하시잖아요. 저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뭐라고 말하려다 말았습니다. 괜히 분위기만 더 어색해질 것 같아서요. 그냥 차를 마셨습니다. 며느리가 서류를 다시 밀어줬습니다. 어머니, 일단 이것만 보세요. 나 이제 갈게. 벌써요? 밥도 안 드시고요? 괜찮아, 집에 가서 먹을게. 일어났습니다. 아들이 말했습니다. 엄마, 그래도 밥은 먹고 가. 아니야, 나가야 해. 현관으로 나갔습니다. 신발을 신었습니다. 며느리가 따라 나왔습니다. 어머니 화나셨어요? 아니야. 그럼 왜 이러세요? 나 그냥 집에 가고 싶어서. 어머니, 저 진짜 어머니 생각해서 한 말이에요. 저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문을 열고 나갔습니다. 뒤에서 며느리가 말했습니다. 어머니, 조심히 들어가세요. 고개만 끄덕이고 나왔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계속 생각했습니다. 요즘 며느리들 다 이렇게 산다는 말. 그 말이 자꾸 머릿속에 맴돌았습니다.
요즘 며느리들은 시어머니한테 도우미를 붙이는 게 당연한 일인가요? 요즘 며느리들은 시어머니 혼자 사는 걸 불효라고 생각하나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그 말이 편하게 들리지 않았습니다. 집에 도착해서 소파에 앉았습니다. 밥을 먹지 않았지만 배가 고프지 않았습니다. 그냥 가만히 앉아 있었습니다. 며칠이 지났습니다. 아들한테서 전화가 왔습니다. 엄마, 그날은 미안했어. 뭐가? 며느리가 좀 심했지. 엄마 기분 나빴을 것 같아서. 괜찮아. 엄마 이번 주말에 와. 우리 밥 먹자. 아니야, 나 바빠. 엄마 무슨 일 있어? 아니, 그냥 좀 바빠. 그래도 와. 손주들도 할머니 보고 싶어 해. 다음에 볼게. 엄마. 나 진짜 바빠. 나중에 통화하자. 전화를 끊었습니다. 거짓말이었습니다. 바쁘지 않았습니다. 그냥 가고 싶지 않았습니다. 주말이 지났습니다. 아들네 집에 가지 않았습니다. 아들한테서 또 전화가 왔습니다. 엄마 왜 안 와? 우리 기다렸어. 미안해, 깜빡했어. 엄마 요즘 왜 이래? 아니야, 그냥 정신이 없어서. 엄마 무슨 일 있어? 없어, 걱정 마. 그래도 다음에 갈게. 전화를 끊었습니다. 또 거짓말이었습니다. 깜빡한 게 아니었습니다. 그냥 가기 싫었습니다. 그날 이후로 굳이 먼저 연락하지 않게 됐습니다. 아들이 전화하면 받았지만 짧게 통화했습니다. 집에 가자는 말이 나와도 다음에 보자고 넘겼습니다. 한 달쯤 지났습니다. 아들이 집으로 찾아왔습니다. 문을 두드렸습니다. 엄마 나야. 문 열어줘. 문을 열었습니다. 왜 왔어? 엄마 요즘 왜 안 와? 전화도 안 받고. 전화 받았잖아. 받아도 금방 끊잖아. 아들이 들어왔습니다. 거실 소파에 앉았습니다. 엄마 무슨 일 있어? 며느리랑 싸웠어? 아니야. 그럼 왜 이래? 아무 일도 없어. 엄마 나한테는 말해줘. 저는 아들을 봤습니다. 아들아, 나 괜찮아. 그냥 요즘 피곤해서 그래. 피곤해? 어디 아파? 아니야, 그냥 나이 먹으니까 그렇지 뭐. 아들이 한참을 가만히 있다가 말했습니다. 엄마, 며느리가 한 말 때문에 그래? 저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엄마, 며느리가 잘못 말한 거야. 나도 그렇게 생각 안 해. 그래. 엄마 이해해줘. 며느리도 엄마 걱정돼서 그런 거야. 알아. 그러니까 너무 상처받지 마. 저는 고개만 끄덕였습니다. 아들이 말했습니다. 엄마 이번 주말에 와. 우리 밥 먹자. 그래, 갈게. 정말?
응. 아들이 웃었습니다. 그래, 엄마. 우리 기다릴게. 아들이 갔습니다. 문을 닫고 소파에 앉았습니다. 주말에 가겠다고 했지만 가고 싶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아들이 왔으니 가야 할 것 같았습니다. 주말이 됐습니다. 아들 네 집에 갔습니다. 며느리가 문을 열어줬습니다. 어머니 오셨어요. 응. 오랜만이에요. 그러게. 들어가서 앉았습니다. 밥을 먹었습니다. 며느리가 말을 많이 하지 않았습니다. 저도 말을 많이 하지 않았습니다. 밥을 다 먹고 설거지를 하려고 일어났습니다. 며느리가 말했습니다. 어머니, 설거지는 제가 할게요. 괜찮아. 아니에요, 쉬세요. 며느리가 먼저 일어나서 그릇을 들고 부엌으로 갔습니다. 저는 거실로 갔습니다. 소파에 앉아 있었습니다. 손주들이 와서 안겼습니다. 할머니. 그래. 손주들을 안고 있었습니다. 며느리가 설거지를 끝내고 나왔습니다. 차를 가져다 줬습니다. 어머니, 차 드세요. 고마워. 며느리가 옆에 앉았습니다. 어머니, 저번에는 제가 말을 잘못했어요. 괜찮아. 아니에요. 제가 생각이 짧았어요. 괜찮다니까. 며느리가 잠시 말이 없다가 또 말했습니다. 어머니, 앞으로는 조심할게요. 저는 고개만 끄덕였습니다. 며느리가 웃었습니다. 어머니 화 푸셨죠? 나 화 안 났어. 그럼 다행이에요. 며느리가 일어나서 과일을 깎아왔습니다. 어머니, 과일 드세요. 고마워. 과일을 먹으면서 생각했습니다. 며느리가 사과했는데 왜 이렇게 마음이 편하지 않을까? 시간이 좀 지나고 일어났습니다. 나 이제 갈게. 벌써요? 좀 더 계시다 가세요. 아니야, 집에 가야지. 아들이 차로 바래다 줬습니다. 차 안에서 아들이 말했습니다. 엄마, 며느리가 사과했잖아. 이제 괜찮지? 응. 엄마 너무 마음에 담아두지 마. 안 그래. 그래, 엄마. 자주 놀러와. 그래. 집에 도착해서 차에서 내렸습니다. 엄마 들어가. 그래, 조심히 가. 아들이 갔습니다. 집으로 들어왔습니다. 소파에 앉았습니다. 며느리가 사과했는데 왜 이렇게 마음이 무거울까? 며느리가 잘못했다고 했는데 왜 이렇게 불편할까? 알 수 없었습니다. 그날 이후로도 아들 네 집에 갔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은 갔습니다. 하지만 예전 같지 않았습니다. 며느리와 이야기를 많이 하지 않게 됐습니다. 며느리도 저한테 말을 많이 하지 않았습니다. 서로 눈치를 보는 것 같았습니다. 밥을 먹고 차를 마시고 손주들을 보고 집에 갔습니다. 그게 전부였습니다. 예전에는 며느리랑 이야기도 하고 웃기도 했는데 이제는 그런 게 없었습니다. 그냥 형식적으로 만나는 것 같았습니다. 한 달, 두 달이 지났습니다. 아들한테서 전화가 왔습니다. 엄마 요즘 괜찮아? 응, 괜찮아. 며느리랑은 어때? 괜찮아. 진짜? 응. 엄마, 며느리가 요즘 좀 조심한대. 엄마한테 잘못한 것 같아서. 그래. 엄마, 며느리 이해해줘. 알았어. 그래, 엄마. 자주 놀러와. 그래. 전화를 끊었습니다. 며느리가 조심한다는 말을 들었지만 별로 와닿지 않았습니다. 조심한다는 게 뭘까요? 말을 안 하는 게 조심하는 건가요? 눈치 보는 게 조심하는 건가요? 잘 모르겠습니다. 요즘 저는 아들 네 집에 자주 가지 않습니다. 한 달에 한두 번 갑니다. 아들이 자주 오라고 하지만 다음에 가겠다고 합니다. 굳이 자주 갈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가면 불편하고 안 가면 마음이 편합니다. 며느리도 제가 자주 안 가는 게 편한 것 같습니다. 전화할 때 목소리가 예전보다 밝습니다. 어머니 건강하시죠? 응, 건강해. 다행이에요. 다음에 뵈어요. 그래. 짧게 통화하고 끊습니다. 그게 서로한테 가장 편한 거리인 것 같습니다. 요즘 며느리들이 다 그렇게 산다길래 저도 요즘 어른들답게 괜히 나서지 않고 지내고 있습니다. 손주들은 가끔 보고 싶지만 참습니다. 보고 싶으면 제가 가는 게 아니라 아들이 데려오길 기다립니다. 아들이 가끔 손주들을 데리고 옵니다. 할머니. 손주들이 달려와서 안깁니다. 그게 좋습니다. 손주들하고 놀아주고 밥 먹이고 보냅니다. 그렇게 지내는 게 편합니다. 며느리 눈치 안 보고 손주들만 보는 게 좋습니다. 지금 제가 사는 방식이 맞는 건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게 가장 편한 방법인 것 같습니다. 서로 부딪히지 않고 서로 상처받지 않고 지내는 방법이요. 혹시 비슷한 일이 있으셨나요? 며느리랑 거리를 두게 된 경험이요. 댓글로 한 줄만 남겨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